삼십일 절에 의하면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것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얘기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는데 참 바, 받아들이기 어려운 얘기를 계속 하십니다. 뭐 끊임없이 왜 이런 말씀하시지? 이게 왜? 그러면서 제자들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얘기. 나귀를 끌어오라는 것도 그런 얘기. 그 다음에 최후의 만찬을 준비할 곳을 정할 때에도 이런 얘기. 항상 예루살렘에 가면 붙잡히고 고난당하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난다. 이런 얘기를 받아들이기가 너무나도 힘들죠. 그런데 어제 본 것처럼 최후의 만찬 할 때에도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이 말도 이해가 안 되죠. 물론 유다는 그 말을 들으면서 뜨끔했을 겁니다만 다른 제자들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그런데 최후의 만찬을 마치고 감람산으로 가실, 가셨을 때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너희가 오늘 밤에 다 나를 버리리라. 최후의 만찬 하실 때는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그러니까 제자들의 말이 나는 아니죠. 서로 하나라 그러니까 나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나는 아니죠. 그런데 오늘 주님 말씀은 뭐라 그러냐면 너희가 오늘 밤에 다 나를 버리리라. 이제는 예외가 없습니다. 모두 다. 아까는 너희 중 하나였는데 이제는 다 나를 버린다. 그러면 분명히 최후 만찬 하실 때 이 그릇에 내가 손을 넣을 때 손을 넣는 자가 바로 그 자다. 그랬을 때 손을 넣는 것을 봤을 거라고요. 유다가 넣는 걸 봤을 거라고요. 그러면 유다가 그걸 넣었을 때 아, 쟤가 예수님 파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아, 나는 아니네 안심을 했을 텐데 감람산으로 나아갈 때 갑자기 모두 다 너희가 나를 버리라 그러니까 예외가 없어요. 나는 아니지요 라고 말하던 데에서 이제는 나도 거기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다 버린다는 겁니다. 이해가 안 돼요. 그것도 뭐라 그러냐면 오늘 밤이랍니다. 오늘 밤. 나를 파는 사람도 오늘 밤, 나를 버리는 너희들도 다 오늘 밤. 그러니까 바로 지금, 지금이 밤인데 이 밤에 나를 버린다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이 밤에 지금 당장 나를 버리다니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을 또 하시는 겁니다.
너무 충격적이기도 하고 비현실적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계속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그 말씀을 하실 때 그 사람들이 받아들이건 받아들이지 않건 간에 정해진 일이라고 생각하고 이미 그럴 거라고 생각하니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충격적이고 받아들이고 비현실적인 이 얘기 들었을 때 제자들이 뭐라고 반응하는가? 그걸 말씀하시기 전에 삼십일 절 다시 보시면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주님께서 뭐라 그러냐면 이 말씀을 가지고 얘기하신 겁니다. 어떤 말씀? 기록된 말씀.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 어디 나와요? 거기 기억이라고 돼 있을 겁니다. 기억이라고 되어 있는데 내려가서 쭉 보면 스가랴 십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스가랴 십삼 장 칠 절 말씀을 누가 기억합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을 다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순간순간마다 말씀을 기억하세요. 아, 그 말씀, 그 말씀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스가, 스가랴 말씀을 예수님 기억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느 순간에든지 말씀을 잘 알고 말씀으로 뭔가를 얘기하시는 적이 많았어요. 대표적으로 예수님은 언제 말씀을 가지고 말씀하셨냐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시험을 받으실 때죠. 시험 받으실 때 돌이 떡이 되게 하라, 나에게 경배하라, 뛰어내리라, 이런 말 들었을 때 예수님이 응답하실 때, 야, 돌을 왜 떡을 만들어? 너 왜 이상한 소리해? 이거 이상하네? 그러기, 그러지 않았어요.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신명기 말씀을 갖다 댔어요. 신명기 말씀에 뭐라고 돼 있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야, 돌을 떡을 만들어서 먹으라니 내가 지금 배고프다고 네가 그런 소리 하는 거지. 야, 사람이 사는 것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려움을 이길 때, 무슨 일이 있을 때, 그거를 처리할 때 어떻게 처리하시냐면 말씀으로 이겨내시는 거예요.
그 말씀으로 모든 것을 다 이겨내시는 거죠. 그래서 그 세 가지의 시험을 받을 때 마귀랑 싸우지 않았어요. 마귀랑 싸우지 않고 마귀가 하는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겼단 말이죠. 그러니까 마귀가 뛰어내리라 그랬을 때 뭐라고 하냐면, 야, 하나님의 말씀에 그러면서 너를 받아서 너를 살게 해줄 거야. 그런 말씀이 있어. 그러니까 마귀가 어떻게 이기, 이기려고 그러냐면, 예수님이 말씀으로 이기려고 그러니까 말씀으로, 다른 말씀으로 갖다 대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말씀을 듣고 또 말씀으로 이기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의 일을 이기는 것은, 어려움의 일을 이기는 것은 말씀으로 이기는 거예요. 혈기로가 아니에요. 막 지식으로 이기는 게 아니에요. 말싸움으로 이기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말씀으로 이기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그 말씀이 나한테 힘이 돼요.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은요, 우리가 시편 백십구 편은 시편 중에 가장 긴 말씀이라고 알고 있죠. 가장 짧은 말씀은 시편 백십칠 편. 근데 시편 백십구 편은 진짜 길어요. 그 긴 말씀이 전부 시편 백십구 편은 뭐냐? 히브리어 성경에 우리나라 그 한글에 보면 가나다라 마바사 자차카타 파하 그런 것처럼 기역부터 히읗까지 있는 것처럼 히브리어 단어는요, 알레프부터 시작해요. 자인까지 시작해요. 알레프부터 시작하는데 알레프부터 자인까지 첫 글자를 따서 하나, 두 번째 글을 따서 하나, 이거를 칠 절씩 칠 절씩 칠 절씩 해가지고 스물네 개의 글자를 갖다가 곱하기 칠 해가지고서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경은 시편 백십구 편을 읽을 때 잘 이게 그냥 실감이 안 돼요. 그런데 히브리 성경을 딱 보면 알레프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이게 알레프부터 시작되는 거구나 딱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를 짓는 거예요. 시를. 진짜 시예요. 그런데 시편 백십구 편은요, 뭘로 유명하냐면요, 시편 백십구 편은 딱 다 접어놓고 그냥 시편 백십구 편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야기예요. 말씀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말씀 그러면 시편 백십구 편이에요. 그 중에 말씀에 대한 이야기들을 제가 몇 개 적어봤어요. 말씀으로 말씀, 모든 걸 이긴다. 그런데 이렇게 돼 있어요. 시편 백십구 편 중에 예를 들어서 구 절에 의하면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주의 말씀으로 지킬 것임이니이다.
우리 행실을 깨끗하는 것, 하는 것도 주의 말씀으로 지키는 거죠. 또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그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 여러분, 범죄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내 안에 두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범죄하는 것들이 들어오면, 누가 유혹하는 것이 오면 말씀이 튕겨내요. 말씀이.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오십 절. 여러분, 고난 중에 위로를 주는 게 말씀이라 그랬어요. 이 말씀이 나를 고난 중에서도 위로하시고 말씀이 나를 살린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고난이 당해도 말씀이 살아있으면, 내 안에 말씀이 있으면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말씀이 줘요. 말씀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여러분, 이게 다 이 외에도 말씀에 대한 이야기가 시편 백십구 편에는 많아요. 가장 긴 시편 백십구 편은 전부 다 말씀 얘기예요. 말씀을 가지고서 시를 지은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 말씀이 내 발의 등도 되고 내 길의 빛도 되고 내가 고난당할 때 위로를 주는 것이고 그 말씀이 나를 살리기도 하시고 내가 범죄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내 말씀을 내 안에 두면 내가 범죄하지도 않고 행실을 깨끗하게 할 때는 주의 말씀을 삼, 가지고서 삼갈 때 행실이 깨끗해지고 다 말씀이 있을 때예요. 예수님이 이 어려운 시, 시기에 너희가 다 나를 팔, 판다고 할 때 예수님의 마음속에 너희가 나를, 나를 팔아? 이 못된 것들, 내가 삼 년이나 너희들 데리고 다니면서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너희를, 너희들 앞에서 내가 이 모든 걸 다 하고 동고동락을 했는데 이 못된 것들 안 그러고요. 그 흩어지는 것을 볼 때 아, 말씀대로 다 그렇게 되는 거구나. 목자를 칠 때 양들이 다 흩어지는 스가랴 십삼 장 칠 절 말씀이 딱 생각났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딱 내 안에 들어오니까 얘네들이 나를 버릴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이 말씀, 얘들이 회복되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말씀이 힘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외우는 것들이 있으면 좋아요. 가장 큰 힘이 되는 거, 누구나 다 아는 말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여러분, 그것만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그래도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은 제가 그냥 딱 시작하면 여러분들 다 알아요. 뭐라고 시작하냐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이 말씀 다른 거는 다 몰라도요, 시편 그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이것만 딱 가지고 있으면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안에서 힘을 줘요. 어떤 두려움이 생길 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여러분, 이 말씀이 내 안에서 힘을 막 줘요. 그래서 말씀을 외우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다른 거는 몰라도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은 진짜 외워두면 힘이 돼요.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랬어요. 이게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이죠. 이 외에도 말씀을 외우고 있으면 그 말씀이 나에게 힘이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이 오늘 너희들이 오늘 밤에 나를 다 버려 그럴 때 이 못된 것들, 야, 인생이라는 게 이런 거냐? 삼 년이나 데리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제자들을 한 막 이렇게 탓하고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고 뭐 막 윽박지르고 그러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나를 다 버릴 거야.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거야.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거니까 받는 거예요. 다시요. 이제 다음 주면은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월요일 되면 다음번에 예수님 겟세마네 기도할 때 기도가 나와요. 그 기도에 뭐라 그랬어요? 아버지여, 이 잔이 나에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게 했냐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면 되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이. 내 뜻, 내 뜻은 이 잔을 내게서 옮겨가는 거예요. 나는 이거 받기 싫어요. 나 안 받고 싶어요. 그런데 아버지의 뜻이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나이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이라 그러면 받았어요. 받아요. 말씀이니까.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다 부인하고 너희들이 나를 버리리라. 나 죽는 순간에는 한 명도 나에게 오는 사람 없다. 그러지 않고요. 너희들이 나를 다 버리리라. 한탄하는 게 아니에요. 탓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대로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하지만 말씀이 내 안에 살아있어야 죄를 짓지 않아요. 말씀이 내게 있어야 위로가 돼요. 말씀이 내게 있어야 내가 가는 길에 빛도 되고 등도 돼줘요. 말씀이 있어야 행실이 올바라져요. 이거는 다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전부 다 시편 백십구 편 말씀 중에 네 개만 제가 딱 가져온 거예요. 네 개만 가지고 있어도 이미 말씀이 네 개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나오잖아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받아들여요. 너희가 나를 버리는 건 당연한 거야. 받아들이죠. 자, 뭐라고 하나 볼까요? 삼십이 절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여러분, 이 말, 이 말씀이 도대체 뭔 말씀이에요? 죽는데, 오늘 내가 다 죽는, 죽는다는데, 주님 죽는, 돌아가신다는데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여러분, 갈릴리가 어디죠? 제자들과 동고동락했던 데죠. 제자들과 삼 년을 같이 살았던 데죠. 추억이 있는 데죠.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세요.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그 말씀 전에 뭐라고 하냐면 내가 살아난 후에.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되죠. 그런데 예수님 몇 번 말씀하셨어요? 끊임없이 말씀하셨어요. 기본적으로 세 번 말씀하셨어요. 살아나리라 만 말씀하신 게 아니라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내가 붙잡혀 고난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고 죽은 다음에 꼭 말씀을 덧붙였어요. 사흘 후에 살아나리라. 그거 세 번은 말씀하셨어요. 기본적으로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사흘 후에 살아나리라. 아, 이거 못 받아들이는데 예수님 또 말씀하세요. 내가 살아난 후에. 그 다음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이것도 모르는 얘기 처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보다 왜 어떻게 먼저 갈릴리로 간다 그래? 여러분, 진짜 갈릴리로 가느냐? 이십팔 장 가볼까요? 이십팔 장. 이십팔 장 가보시면 일 절 위에 제목을 보시면 살아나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사흘 만에 살아나신 거 일 절 위에 이제 우리 일 절부터 나오는 게 이제 살아나신 거, 예수님 부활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하시는 장면이 일 절부터 쭉 나와요. 그래서 부활하시는 날 일 절을 보시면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어요. 마리아들이 갔어요. 갔는데 큰 지진이 나며 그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이제 부활하신 날이죠. 그래서 천사가 내려왔어요. 돌이 굴려져 있어요. 그리고 삼 절 보시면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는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어요. 근데 그 천사가, 천사들이 여자들에게, 거기 온 여자들에게 뭐라 그러냐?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너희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찾지? 무서워하지 마. 그러면서 말씀하셨어요. 육 절 보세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신 곳을 보라. 그 다음을 보세요. 칠 절이 중요한 거예요. 제가 오늘 설교와 관련된 건 칠 절이에요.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고, 살아난 후에 그랬는데 살아나셨죠. 그 다음 뭐라 그래요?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천사도 예수님 부활하신 다음에 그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리라. 거기서 너희가 주를 배울 거다. 그럼 예수님께서 진짜 갈릴리로 가셨어요? 제자들 만난 적 있어요? 어디 나와요 그게? 요한복음 이십일 장 마지막에 나와요. 여러분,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셔가지고서 제자들이 고기를 잡으러 가요. 고기를 잡았는데 저기서 보니까 예수님 계시거든요. 가까이 가서 보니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웃옷을 확 벗어버리고 막 뛰어가요. 뛰어가서 예수님 맞아요. 그래 예수님 이렇게 제, 제자들이 다 갈릴리 가서 뭐 하고 있어요? 고기 잡고 있어요. 다 버리고 고기 잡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 갔을 때 예수님 만났죠. 그런데 가가지고서 예수님께서 야, 이 못된 것들아, 니들 이러고 있어? 그러지 않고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냐? 불을 다 펴놓고 계셔요. 불을 막 모닥불을 펴놓고 계셔요. 아, 이거 이 사람들 왔는데 새벽까지 하다가 고기 잡고 왔는데 불이 켜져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고기 가져와라 그래서 물고기를 다 거기에서 고기를 불 위에도 놓고 그 한 다음에 제자를 다 먹였어요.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조반 먹은 후에, 그때까지 아무 말씀 없으세요. 조반을 다 먹여요. 아침 다 먹이고 밤새 고기 잡았으니까요. 먹인 후에 그때서 유명한 말씀 하시잖아요. 베드로야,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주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이 아시나이다. 내 양을 먹이라. 또 묻죠. 네가 다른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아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더 아시지 않습니까? 내 양을 치라. 또 묻습니다. 마지막 묻습니다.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근심합니다. 세 번째 보니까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게 어디서 일어났어요? 갈릴리에서 일어났어요. 주님이 하신 말씀이 그냥 지나가는 말씀이 하나도 없어요.
다 오늘 밤에 나를 버린다. 그러면서 제자들이 버리는 것을 뭘로 받아요? 뭘로 받아들여요? 말씀으로 받아들여요. 말씀으로. 살아나면 내가 너희보다 갈릴리로 먼저 가리라 하는 말씀도 뒤에 다 이루어져요. 이해를 못해도 다 이해하는 날이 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해 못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내게 고난과 역경을 주실 때 이해를 못할 때가 있어요. 진짜 이해를 못해요. 그 이해 못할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것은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가면 훗날 되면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나듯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날이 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합니까? 안 되죠. 자, 삼십삼 절 보시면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아까 너희가 모두 다 버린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한 걸음 나갔어요. 모두 다 버려도 나는 결코, 나만큼은 절대 버리지 않겠나이다. 주님이 모두 다 버린다는데 자기는 안 버린대요. 모두 다 버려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그게 베드로의 지금 생각이죠. 한치 앞을 몰라요. 당장, 당장 조금만 있으면 예수님을 부인하고 맹세하고 저주까지 할 건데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그래요. 삼십사 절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예수님 말씀하세요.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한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마가복음에 보면 재밌는 게 있어요. 이, 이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한다. 이, 이게 이제 실제로 부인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게 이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 다 나오거든요. 네, 사복음서에 다 나와요. 근데 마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거를 마가복음에서는 뭐라 하냐면요, 닭이 오늘 밤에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약간 달라요. 기억이 달라요. 기억이. 마태랑 마가랑 기억이 약간 달라요. 그래가지고 성경을 볼 때 옛날에는 저는 이제 이, 이 성경을 축자설 그래. 성경 말씀을 하나도 틀리지 않고 하나님이 다 불러주셨다 이렇게 생각할 때는 이게 왜 다르지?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을 엄청 했어요. 근데 지금은 전혀 고민하지 않지만 마가복음에는 놀랍게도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 절에 그렇게 나와요. 그렇게 나와요. 아무튼 약간 다르긴 하지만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진짜 그렇게 되죠.
삼십오 절 보세요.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그 다음 뭐라, 뭐라고 되어 있냐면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다른 제자들도 그같이 말했어요. 그렇게 말하죠. 끝까지 주를 부인하지 않으려고. 그러나 결국은 부인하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성경 말씀 스가랴에서 이미 이야기한 거예요. 그거 예수님께서 다 아셔요. 그 어려움, 그 배반, 배신, 부인, 저주까지 퍼붓는 것을 다 아셔요. 그래도 그걸 받아들인 것은 뭘로요? 말씀으로. 말씀으로. 말씀이 그렇게 하셨으므로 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을 이길 때에는, 고난을 이길 때, 역경을 이길 때, 시험을 이길 때, 그, 그리고 우리가 길을 갈 때, 그때에는 모두 다 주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잘 이겨낼 수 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주시는 교훈이죠. 이 말씀 듣고 또 힘을 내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오늘 밤 다 나를 버리리라 그렇게 말씀하실 때 그 마음, 지금 말씀을 다 듣고 보니 그것 때문에 심장 박동이 막 많아지고 그리고 기분 나빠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말씀 스가랴에 의하면 양, 목자를 치면 양떼들이 다 흩어진다는 말씀 하나만 기억하고서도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평온하게 말씀하셨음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어떤 일을 당하든 어떤 상황이 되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게 하시고, 말씀이 나를 주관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이겨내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살아가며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힘이 되기를 원하며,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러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 그 마음의 소원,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온 그 간절함 다 기억하시고 그 기도를 다 들어응답해 주시기 원하며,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해야 되는 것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